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인터뷰 진행의 아나운서 김세진입니다. 사십육 년간 미술교육에 몸담은 교육자이자 항일운동, 그리고 지역 미술활동의 선구자 등 우리 마산 지역을 중심으로 다양한 업적을 남긴 분이 있습니다. 바로 괴암 김주석 화백인데요. 오늘 파워인터뷰에서는 김주석 화백을 재조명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진해 도천초등학교를 시작으로 통영상고, 마산상고 등을 거쳐 사십육 년간 미술교육에 몸담았던 김주석 선생. 이를 통해 대통령 훈장, 교육장 표창패를 수상하며 명예롭게 퇴임한 그는 못한다는 꾸지람보다 잘할 수 있다는 북돋움으로 학생들에게 꿈의 날개를 달아준 좋은 선생님이었습니다. 이제는 그가 배출한 많은 제자들이 지역 미술계의 중심적인 역할을 하며 스승의 뜻을 이어가고 있으며 더 나아가 김주석 기념사업회를 꾸려 그를 오래도록 기억하고자 합니다.
음, 그 미술에 대한 걸 크게 장려를 안 했어요. 그 미술이 공부 아니다 하면서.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그 당시에 김백운 선생님인데 그 백운 선생님이 저 집을 찾아와 가지고 그래 <clears throat> 저희 아버지 보고 그 이야기를 여러 가지로 어, 계몽삼아 그 좋은 이야기로 해, 하는 걸 제가 옆에서 엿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은근히 만족감을 느끼죠.
저는 지금 김주석 선생을 기억하기 위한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사단법인 김주석 기념사업회 전보경 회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현재 마산미협 회원이고 모악화가의 회원이고 경상남도 원로작가 회원으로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전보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난해 십이월 김주석 기념사업회가 창립됐죠.
네.
어떤 계기로 기념사업회가 꾸려지게 됐습니까?
네, 작년 사월 달에 우연히 진해 흑백 문화공간에서 회장을 맡으신 어느 분이 저를 만나겠다고 청이 왔어요. 그래서 만났더니 혹시 김주석 선생님에 대해서 잘 아냐고. 아, 내가 육십 년을 넘게 드나드는 제자니까 잘 알지요. 그래서 그분이 전점석 씨인데 <clears throat> 이분이 흑백다방 문화공간을 운영하면서 그 내용을 열어보니까 김주석 선생님이 많은 곳에서 나오는데 그 이전에 진해에서 중고등학교 교장으로 퇴임하신 황정덕 선생님이 역사, 지역 역사문화 탐방 책을 만들 때 김주석 선생님이 항일운동을 운동하신 것이 나오더래요.
네.
그래서 그림 그리는 사람 카탈로그에도 김주석 선생님이 자꾸 나오고 또 그 책자에 김주석 선생님이 나오시고 이래서 상당히 궁금하고 이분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겠다.
음.
그래서 그분이 수소문을 해서 이제 저를 만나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설명을 했죠. 혹시 그러면 선생님이 가족분들도 좀 연락, 아, 연락이 되지, 맨날 통화하는데 이러면서 이 가족들을 불렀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같이 가족과 나와 그 전점숙 씨와 내 가족들하고 같이 앉아서 마침 가족들이 오면서 그동안에 모아놨던 이 책자들 이런 것을 한 보따리 싸왔어요.
네. 네. 어.
그게 뭐냐 이렇게 선생님 여기 자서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자서전을 봤어요. 선생님이 작고하시기 전에 자서전을 집필하신 거예요. 거기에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 생애를 기록한 거예요. 그 안에 보니까 아예 첫 페이지부터 고삼 때 일본말을 안 하면 안 되고 너무 힘들게 학교 생활을 하니까 이건 아니다. 우리 한국에 파견되어 있는 저 총독 대장 저걸 없애면 일이 안 되겠나.
그러면 처음에 궁금적으로 시작돼서 하나둘 모였던 것이 자서전을 발견하게 됐고 그 결과 항일운동에도 참여했다는 것을 네.
네.
알게 된 계기가 된 거네요.
네, 처음 알았어요. 저도. 왜냐하면 선생님으로 계실 때는 오로지 선생님으로서만 음. 생활을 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제가 중학교 일 학년 지금 치면 육십오 년 전인데 그때 만났을 때 저는 그림을 제일 못 그렸어요. 전 과목 중에. 그래서 아, 중학교부터는 미술 선생님이 따로 계시니까 그림만 좀 배워보자. 이런 생각에서 선생님을 만났는데 첫인상부터 선생님은 너무 포근하고 지적이라고는 없어요. 그분은 어쨌든 잘못 그려지면 아, 너 개성이 있어서 앞으로 괜찮겠다. 이렇게 격려를 해주시는 그 한 말씀이요. 평생을 걸어가는데 다른 아이들에게 또 어린 학생들에게 자존심 건드리지 않고 그 사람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았어요.
천구백사십일 년 일제 말기 당시 경성전기학교에 입학했던 김주석 선생은 교내에서 벌어진 한 사건을 겪은 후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항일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삼 년 비밀 결사 조직 학우동인회를 조직해 구체적인 활동 계획을 세웠지만 결국 천구백사십사 년 일월 전원 체포되기에 이릅니다. 김주석 선생은 진해 헌병대에서 팔 개월간 이어진 구타와 협박, 고문의 내용을 자서전 그리고 고문체험이란 작품에 담아냈습니다. 김주석 선생은 제자 양성과 더불어서 마산 미술활동에도 애쓰시지 않았습니까? 어떤 활동을 좀 펼쳐, 펼치셨죠?
예, 선생님은 말씀이 잘 안 계시는데 비해서는 항상 선구자 짓을 하셨어요.
네. 어,
왜냐면 그림 그리는 사람을 한 사람도 만나면 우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뭘 해보자. 이래서 처음에는 흑마회를 만드셨어요.
어, 네.
그리고 그 흑마회가 어느 정도 가더니 이제 미술협회를 만드는 걸 이제, 왜냐면 전국에서 중앙에 미술협회가 생기니까.
음.
이게 육이오 때는 흑마회의 활동을 하셨고요. 그 지금 세월이 흘러서 보니까 걸어야 되는 선생님의 사연이 그 항일투쟁할 때 하지도 못하고 결성대를 진해 사람 다섯 명, 형님까지 끼었어.
음.
그리고 그때는 이 남북이 안 갈라졌으니까 북쪽에서 내려오신 분 세 분, 이렇게 해서 팔 명이 결사되는데 아주 치밀한 계획을 세웠더라고요. 그 보면 아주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치밀한 계획을 세워가지고 한 사람이 진해 옷가지로 내려오다가 잡혔어요.
네.
그래서 그냥 이 탄로가 나서 몽탕 다 잡혀간 거예요.
음.
시작도 못하고 잡혀가서 억울하게 옥고 생활을 하실 때 고문을 참 많이 당했던가 봐요. 이게 다리가 편치 않아서 평생 고생하시다가 진짜 마무리에 그 후유증으로 돌아가신 것 같아요.
네. 천구백오십이 년 흑마회 창립회원으로 지역 미술활동을 시작한 김주석 화백은 그로부터 십 년 뒤 마산미협 초대 지부장으로 활동하며 문신, 최훈 등 마산 지역 작가들과 활발히 교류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오십 년 제일 회 개인전을 시작으로 숨을 거두는 날까지 창작 활동에 대한 열망을 불태웠으며 현재는 그의 작품 천여 점 가운데 육백오십여 점만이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현재 마산 지역의 미술의 초석이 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의미를 되새기고 기억하고자 유족과 제자 그리고 후배들이 이 김주석 기념관을 세우자는 뜻을 함께한 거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마산미협도 알리고 이렇게 쭉 알려보니까 자꾸 원로 작가님들 너무 많으시는데 음. 어떻게 하나 이렇게 고민을 하길래, 아, 그건 됐다. 막 우리가 한번 해보자. 그랬더니 그게 사월 달에 두 사람이 얘기하고 그 다음부터 만나는 것이 한 달에 한 번씩 일단 밖에서 만나보자.
네.
선생님, 그럴 것이 아니라 생가를 사무실 하나 만들어 줄 테니까 막 의논을 그래서 하면 어떻겠어요?
네. 어, 그렇게 시작된 것이 이렇게 김주석 기념관으로 마련된 거군요.
예. 그래서 여기가 선생님이 학교 근무하실 때 화실이에요.
네.
자기 작업실이에요, 여기가.
네, 그럼 이곳이 바로 김주석 선생이 가족과 함께 생활하고 또 작품 활동도 하던.
예, 예. 아래층에는 가족들이 생활하고 이 층 여기만 선생님 공간이에요.
네. 네, 그럼 지금 이렇게 보이는 작품들이 김주석 선생의 작품을.
그 도립미술관에서 전시했던 작품만 해도 한 이백 점 넘게 도립미술관에서 전시를 했어요.
네.
예, 그 중에 작품 아주 일부 한 이십 점 걸려 있는데 이건 큰 사이 집에서 가져온 그림이고 또 이제 손자 집에 아들 집에 있던 그림은 밑에 수장고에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선생님이 수시로 집필했던 이 크로키 한 거라든지 메모한 거라든지 또 글 쓰신 것은 여튼 제가 제일 처음 왔을 때 깜짝 놀랐어요.
네.
방 안에 이제 사과 박스에 한 일곱 박스쯤 쫙 제의가 있는데 그 작업을 고맙게도 그림하고 전혀 무관하신 그 전점석 씨께서 작년 여름 그 더운데 전부 다 정리를 해가지고 지금 연도별로 또 그 내용의 분류별로 해서 지금 파일로 만들어서 한 스무 권쯤 꽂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정말 많은 작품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예.
김주석 선생 하면 자유상상화 기법이 좀 따라 붙지 않습니까?
예.
단어 그대로 이 상상한 것을 자유롭게 표현한 그림을 말하나요?
예, 지금 제자들이 아, 선생님은 참 좋은 선생님이다. 그 시대부터 자유상상을 한 거예요. 이게 연도별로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오십 년대니까 사세, 사실화.
네.
그리고 육십 년도부터는 추상화 개념지, 다다이즘파 이런 개념으로 그림을 또 하시면서 그때 칠십 년도부터는 모든 것이 자유상상화로 가졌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이중 제자도 있어요. 중학교 때 선생님한테 배웠고 대학 입시할 때는 저희한테 와서 배운 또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그 학생들을 보면 지금 아마도 어 오십 대, 육십 대 이 친구들을 만나면은 아, 선생님 우리 선생님이었는데요. 우리 선생님. 예. 바로 그런 표현이 선생님의 성품을 너무 자연스럽게 비춰주지 않으셨나. 자기 아픈 고통은 뒤로 제껴놓고 그거는 마음속에 묻어놓고.
네. 성품이 묻어나는 작품까지 지금 이 공간에서 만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기념관은 누구나 언제든지 방문해서 볼 수가 있는 건가요?
예. 예. 예, 지금 사실은 경비가 없으니까 자진해서 사무장이 선생님 이렇게 좋은데 공간을 열어놓고 그냥 닫아놓기는 좀 못하니까 자기가 시간 나는 게 월수니까 월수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사들을, 이사가 좀 있어야 되겠다 그랬더니 자진해서 이사들이 한 이십 명 모였습니다. 그 이사들은 다 생업에 바쁘니까 여기 올 상황 못 되고 한 달에 한 번씩만 회의를 하고 또 선생님에 대한 기리는 것도 하지만은 좀 더 나은 작품 세계를 다른 사람에게 알릴 수 있도록 우리 연구합시다.
네.
그래서 연구의 모양으로 지금 이사 이십 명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어, 아무튼 아직까지 늘 개방해 놓을 수 없는 여건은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난해 십이월 기념회가 꾸려진 만큼 이어질 날이 더 많지 않습니까? 앞으로 계획 어떻게 되십니까?
예, 지금 이곳을 중심으로 해서 조금만 여유로운 터가 옆으로 만들어진다면은 사월 달부터는 여기서 매주 한 차례의 수업을 할 계획을 하고 있고요. 음. 왜냐하면 선생님에 대한 작품 세계도 알리지만은 또 예술 세계가 뭔가를 알리는 그런 수업을 할 계획을 세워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누구든지 사실 이 기회에 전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또 생업에 종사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 김주석 선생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또 이 좋은 계절에 마산중앙고등학교 정문 앞에 있는 선생님의 생가를 한번 둘러봐 줬으면 하는 부탁도 아울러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런 바람들 모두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또 창원이 문화예술의 도시라 불리는 만큼 귀한 김주석 선생의 작품들도 앞으로 우리 미래에는 우리 시의 소중한 자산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시 차원의 노력 그리고 시민들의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창원을 이렇게 부릅니다. 예향의 도시 창원. 창원이 이렇게 불리게 된 데는 분명 오랫동안 많은 분들이 문화예술을 키우고 이끌어왔기 때문일 겁니다. 우리가 누려온 많은 문화예술 자산을 후대에 물려주기 위해선 지금부터라도 가꾸고 또 지켜나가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파워인터뷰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